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최근 약세장에서 큰 손실을 보셨나요? 벤저민 그레엄의 말처럼 여러분들은 앞으로 다가올 강세장에서 큰 이익을 얻을 사람 중 한 분이십니다. 그러려면 지금의 이 경험을 바탕으로 시드를 복사하는 데 활용해야겠죠. 영상만 꾸준히 보셔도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양한 전문가들과 팩트를 통한 분석으로 만든 영상이니 꼭 이해할 때까지 두 번, 세 번 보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상 경로를 따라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향후 삼, 사일 계속 떨어진다면 장기 하락 추세선의 하단부인 삼만 육천 달러 선을 테스트하게 될 겁니다. 삼만 육천 달러 선에서 제대로 반등이 나와준다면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그로 인해 칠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의 움직임으로 형성된 상승 기류는 더 강한 상승 모멘텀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이후 여기 보이시는 장기 하락 추세선 상단부를 돌파하고 횡보를 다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는 그것을 더 큰 상승을 위한 신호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만 육천 달러 선의 지지를 받는다고 해서 장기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어나는 것은 아니기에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상승하던 가격이 장기 하락 추세선 상단부의 저항을 막고 급격히 떨어지는 상황이 생기면 기존의 다른 지지선을 깨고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하루의 상승과 하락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가격의 흐름과 추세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 봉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 채널을 하방 이탈한 것이 보이시나요? 보통 이렇게 채널을 이탈한 경우는 채널이 시작된 지점이 지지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지금의 경우는 삼만 육천 달러 선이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삼만 육천 달러 선은 좀 전에 보여드린 일봉 차트에서도 중요한 지지 저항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노란색 박스를 잘 보세요. 이 삼만 육천 달러 선은 지난 유월 이십구일에 돌파를 실패한 이후로 지속적인 하락을 초래한 저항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점에서 여기 있는 이 삼만 육천 달러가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해주어야 비트코인이 단기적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 삼만 육천 달러 선이 깨진다면 우리는 다시 더 큰 하락에 대비해야 하고 대응해야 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현재 네 시간 차트 alligator 지표와 디엠아이 지표가 모두 공통적으로 단기적 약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비트 상에서 수시로 바뀌는 숫자로 인해 현재의 추세 파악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지표를 참고함으로써 추세가 전환되는 타이밍을 확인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데일리 호들에서 팔월 이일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윌리오의 on-chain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한 내용인데요.
비트코인 on-chain 펀더멘탈을 근거로 한 윌리오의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현재 적정 가격이 오만 달러에서 육만 달러 사이라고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건데요. 나아가서 그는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이천 달러 선을 깨고 올라가게 된다면 오만 달러 위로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추세선을 통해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과도 일치하죠. 하지만 윌리오는 사만 이천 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오만 달러와 육만 달러는 쉽게 갈 수 있겠지만 신고점을 빠르게 갱신하기보다는 오만 달러와 육만 달러 사이에서 한동안 머물 것 같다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 만약 윌리오의 생각대로 비트코인이 움직여준다면 우리에게는 이거보다 좋은 기회가 있을까요? 자, 집중해보세요. 비트코인이 전고점인 오만 달러와 육만 달러 사이에서 횡보한다는 의미는 우리들의 주력인 메이저, 준메이저, 기타 알트코인들은 차례로 이전의 전고점을 회복하며 큰 상승을 보이겠죠. 비트코인이 새로운 고점을 향해 달려가기 이전에 잠시 머무는 시기에 우리는 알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벌써부터 설레이지 않나요? 앞으로 다가올 상승에 잃은 시드를 복구하셔야 하고 복사하셔야 합니다. 물론 윌리오의 분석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그에 맞춰서 최선의 대응을 하면 됩니다. 크립토커런트 데이터에 따르면 무려 백삼십일조 원어치의 비트코인이 어제 하루에 이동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금액 중 거래소 내에서 입출금으로 인한 영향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되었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세요. 전체 네트워크 거래소에서 거래소 거래가 차지하는 비율은 오히려 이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엄청난 양의 비트코인 거래가 장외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을 해석해 본다면 거대 기관이나 거대 기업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관련한 뉴스가 터지는 순간 비트코인은 바로 불마켓으로 돌입할 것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그 상승 신호탄이 쏘아지는 건데요. 여러분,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신호탄이 있죠. 이월 팔일 테슬라가 쏘아올린 신호탄입니다. 테슬라가 이월 팔일 날 자기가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했는데요. 이 친구가 이때 샀습니까? 아니죠. 바로 테슬라는 이때 샀습니다. 미리 선취매한 후 기사를 이때 내보낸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요? 바로 지금 이루어지는 장외거래가 기관들의 매수일 수 있다는 거죠. 데이터와 숫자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하지만 기관들이 내보내는 신호는 언제일지 모릅니다. 그것은 기관들이 다 짜여놓은 판 위에서 일어날 거고요. 그들이 원할 때 가격을 올릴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신호탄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것이고 그것이 쏘아 올려진다면 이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그땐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아주 뜨거운 상승장일 겁니다. 벌써부터 몸이 뜨거워지네요. 여러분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백 원에 사서 백이십 원에 팔았는데 그 코인이 이백 원을 간 경험이요. 어? 그거 내 얘긴데 혹시 하셨나요? 앞으로 다가오는 상승장엔 그런 일보다 더한 일이 비일비재할 겁니다. 밀크코인을 한번 보세요. 보통은 백오십 원에 잘 사서 이백 원에 잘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은 사백 원, 팔백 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까지 갑니다. 보셨나요? 백 원에 사서 백오십 원에 판 사람이 승자일까요? 분할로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분할 매도로 판 사람이 승자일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그런 느낌으로 촉으로만 매수하신다면 이 코인이 얼마나 올라갈지 예상조차 하기 힘드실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고 올바른 매매법을 통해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질 높은 영상을 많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어렵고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두 번, 세 번 보시고요. 공식 카페, 텔레그램 등 가입할 수 있는 건 다 가입해 두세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정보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칭 계정은 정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상한 댓글 통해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멤버십 가입하셔서 소통방 들어오시고 아직 시드 복사 전인 분들은 편하게 무료로 정보 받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에 여러분들과 시드 복사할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두근 거리네요. 구독뿐만 아니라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누구보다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